건축 가능한 임야입니다. 사 차선에 접해 있고 아랫부분 계획관리입니다. 요 아래 여기는 계획관리입니다. 소나무 이백오십육억 있습니다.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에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기사입니다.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라왔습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입니다. 아파트 사시는 분들 소나무 어디에 심겨졌는지 한번 보십시오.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대족송 오백억 투입해서 분양 완판. 서초동 반포자이 아파트 소나무 천이백여 그루 심고 고급화 성공. 분양가 자율화 후에 그냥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조경입니다. 그린 마케팅. 그래서 전문 담당 임원을 두고 심혈을 기울이는 분양의 핵심 요소예요. 소나무 사십 센티미터 찌들목 이천에서 삼천, 두 배 이상 올랐고요. 느티나무는 지름 일 미터면 오천만 원인데 소나무 지름 일 미터면은 십억 넘어갑니다. 일억 넘어가는 소나무, 십억 전후하는 소나무 롯데캐슬 들어가는 정문 입구 옆에 심어놨습니다. 경포대에서 찍은 찌들목 지름 일 미터 넘는 소나무입니다. 안성에서 찍은 오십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아래 밑둥 붉은빛에 거북등짝처럼 갈라지기 시작했죠. 한라산 영실수 천 미터 고도에서 찍은 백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내 땅에 소나무 이백오십육억 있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역평수 공개 안 된 물건이 좋은 겁니다. 내가 찾는 지역 나올까? 영상 보고 골라야지 기대하지 마십시오. 모든 영상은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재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내용 보기 편하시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사건번호 주소 찾을 수 있는 정보 일절 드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제가 운영하는 다른 방법입니다. 왜 이렇게 운영을 하냐 하면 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서부터 첫 영상 올라가고 처음에는 정보를 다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낙찰가가 너무 치솟는 공매경매 역기능이 발생을 했습니다. 천육백칠십구만 원 공매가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낙찰이 된 사건을 계기로 부득이하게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낙찰 확정되고 나면 정보 다 공개됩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수배양장 전문 영상들 따로 묶여 있습니다. 개설 분양 낙찰 컨설팅 해드리고 전산용 찾으시는 분들, 건물 찾으시는 분들, 수백만 평 땅 설계사무실보다 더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영상 주제별로 묶여 있으니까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셔서 미국, 일본, 유럽, 동남아 교포분도 회원을 하십니다. 영상만 보시고 물건 직접 찾아보셨나요? 직접 찾아보셨어요? 오천 예산 이억 낙찰, 일억 예산 팔억 낙찰, 이억 예산 십오억대 낙찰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조금 십억, 수십억 싸게 낙찰 받으려고 경매 공매 하시죠? 임야 설명하는 거 어렵습니다. 준비하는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려요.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임야 자 올라갑니다. 매일 밤 일곱 시에 한 개, 그 전후로 한 개 이상 공개가 되고 땅 활용법에 대해서 활용법 배워가실 수 있는 전문 채널입니다. 그 내용은 설계사무실에 땅 낙찰받고 평당 만 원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출을 바탕으로 한 도면 설명, 법 설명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낙찰받고 나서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그런 전문적인 노력과 정성이 들어간 전문 정보 전화 금지입니다. 공짜로 정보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세요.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야 물어보지 마시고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가지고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이에요. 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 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건 없습니다. 가입하실 수 없어요. 땅값만 얼마, 어느 지역, 용도 평수 모르셔도 됩니다. 용도 평수 모르셔도 돼요. 일억 가지고 경기도에 땅 찾는다. 개발 활용 가능한 땅을 찾아서 영상만으로도 추천드려요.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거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산, 어느 지역, 물건 찾는다. 문자 주세요.
사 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십삼억짜리 중간값으로 한 십삼억 잡았어요. 그 이상 만들 수 있는 땅입니다. 다용도로 추천드려요. 물류센터도 가능하고요. 사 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사 차선에 붙어 있는 붉은빛 지붕 그 위에 나타나는 땅입니다. 이겁니다. 요 아래 예, 여기는 계획관리입니다. 사 차선에 접해 있기 때문에 물류 창고, 저 뒤에 공장들 보이시죠? 물류 창고 적합해 보이고 사 차선을 활용해서 전국으로 유통할 수 있는 땅입니다. 이 물건은 땅은 요것인데 요 아래는 계획관리입니다. 여기서 여기는 경사가 한 육십 도 정도 됩니다. 차 못 올라가죠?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거의 여기는 경사가 한 일 도, 여기는 경사가 한 사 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완만하죠. 그래서 도로를, 도로를 여기에서 이렇게 또는 이렇게 내시고 이 아래를 이게 사 차선이면 산이 이렇게 생겼는데 도로를 이런 식으로 소단을 치면서 이 아래는 주차장 등으로 활용을 하면서 이런데 창고 물류센터 넣으셔도 좋고요. 여기에 장사를 하시겠다 그러면 대박나는 장사 하나 추천드립니다. 요 아래는 전부 주차장으로 수백 대 넣을 수 있게 주차장 하시고 여기에 오리주물로 장사 드시면 매출 육십 평 매장에서 육십 평 매장에서 월 매출 사억 할 수 있습니다. 요거, 요거 추천드려요.
장사를 하, 하시겠다 하시는 경우에 이렇게 평택 맛집 산으로 간 오리주물럭, 요게 상호입니다. 오리주물럭 하나 추천드려요. 장사 매출 대박납니다. 고객이 주방에 와서 계산하고 오리주물럭 갖다가 직접 볶아서 드시고 볶음밥도 직접 해서 드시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홀 인원 한 명도 두지 않고 장사가 되는 이게 대박입니다.
그게 맞네.
육십 평 정도면 월 매출 사억 가능하고요. 순수익 이억 전후 나옵니다. 이거 추천드립니다. 장사 하시겠다 하는 경우에 준비할 것도 별로 없어요. 오리고기, 주물럭, 그리고 야채는 저 볶음밥에 들어가는 부추, 양파, 마늘, 상추나 깻잎 두 개 중에 하나, 그게 다입니다. 장사 대박 납니다. 이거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장사 하시겠다고 하는 경우에 이거 추천드려요. 사 차선 전국으로 물류도 가능한 위치에 있는 땅이고요. 사용도 추천드립니다. 사 차선 그 앞에 정면에 나타난 삼각불 모양 해당 물건지입니다. 요겁니다. 요 아래는 계획관리입니다. 도로를 여기서 이렇게 내시고 계획관리 여기에 물류센터 창고 넣으시고 위에는 숲야영장으로 허가를 받으시고 이쪽에 오리주물로 드시면 좋겠습니다. 사 차선이기 때문에 도로에 소음이 좀 있겠죠. 그래서 숲야영장으로는 좀 약간 시끄러울 수는 있는데 아무튼 할 수는 있, 있습니다. 땅이 요겁니다. 도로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두 군데로 내시면 여기는 경사가 한 일 도, 여기는 한 사 도 됩니다. 요 아래는 다 계획 관리고요. 땅을 예, 이렇게 계단형으로 깎아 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고, 오리주물로 하신다고 하면 한 요 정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전망도 좋겠죠. 주차장 넓게 확보하고 육십 평 정도면 월 매출 사억 가능합니다. 예, 여기서 여기는 경사가 한 육십 도 정도 됩니다. 도로를 이렇게 내면은 경사 일, 이렇게 내면 경사 사 도 정도 나오니까 도로 이렇게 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덤프트럭 있는 요 뒤에 요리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아무튼 도로 들어가는 문제는 없습니다. 사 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이 땅은 부자터입니다. 풍수를 보시면 물건지는 요것인데 물이 그 뒤에서 이렇게 돌아 나와 가지고 이렇게 짜고 들어가는 안쪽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이 땅은 부자터입니다. 배산임수 부자터예요. 능선의 줄기가 쭉 타고 내려와서 있는 마지막 땅입니다. 일부 선산으로 쓰셔도 되고요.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땅입니다. 여기서부터 네, 이렇게입니다. 땅을 네, 이렇게 깎아가지고 쓰면 되겠어요. 네, 물건지에서 앞전망입니다. 서북향입니다. 요 아래는 계획관리예요.
남쪽, 동쪽, 서쪽, 북쪽, 서북향 땅입니다. 예, 저 앞에 보이는 땅에, 저 앞에 보이는 땅, 환경 등급은 이 등급, 요 아래 계획관리 일부는 삼 등급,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습니다. 일단 가로폭 삼백팔십오, 세로 삼백삼십삼입니다. 공시가 일억 구천칠백칠십칠만 오백육십 원이에요. 참고로 제가 감정하면은 감정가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이억 삼천만 원 싸게 됐습니다. 시가는 사억대에서 이십사억 시가 형성되는 지역인데 중간 정도로 십삼억 받습니다. 평균 경사 사십오 도 이상, 진한 색깔 전부 삼십 도 이상이에요. 여기 구십에서 여기는 경사가 육십삼 점 오팔, 네, 한 이 정도 되는 경사 센 사이입니다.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사십일, 강견이에요. 단단한 정도가 백을 기준으로 백, 무너질 염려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사가 세도 그거를 깎아도 문제가 안 생긴다는 겁니다. 이게 이 정도 되는 경사인데 그런 식으로 깎아가지고 여기를 쓰더라도 워낙 단단한 땅이라 무너질 염려 없습니다. 강수량 천이백에서 천삼백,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 지역이에요. 먹는 물 삼십 미터, 비유명 이십 미터 관정 필요하겠고, 온도는 십일에서 십이 도, 십육 도에서 마이너스 십육 도에서 삼십오 도. 땅은 사양토입니다. 땅의 두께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건조하고 단단한 정도는 강견 백을 기준으로 백이에요. 무너질 염려 없고 심할 혼효림 대표 수종인데 소나무가 이쪽에 있습니다. 요건 굴취 가능합니다. 위치가 이백십이억, 농약치지 않으면 솔립 사십사억 원, 심할 혼효림 오십오억, 수배가치 삼백십오억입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천삼백십칠만 원이에요. 탄소권은 기업의 이산화탄소 배출량 줄여야 되기 때문에 할당된 배출권이 있어요. 그거 초과해서 배출하면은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사야 됩니다. 즉, 내 땅에 이산화탄소 흡수량 할 수 있는 권리가 탄소권입니다. 천삼백십칠만 원이에요. 가장 낮은 고도 요겁니다. 팔십사 미터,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이백, 그 고도차는 백십육 미터, 아파트 층수로 사십칠 층, 삼백삼십사에 삼십사 점 칠삼. 예, 요거 차 올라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 여기가 육십삼 점 오팔이지 나머지 팔십사에서 구십이까지 사백팔십육이 일 점 육사, 이건 거의 평지고 백팔십삼까지도 삼백육십칠에 이십육 점 구칠, 이것도 차 다니는 데 문제 없기 때문에 요 아래는 계단형으로 땅을 깎아서 쓸 수 있습니다. 사 차선에 붙어 있는 서북쪽 땅 길이 오백사십구 미터, 서쪽 땅 길이 칠십이, 동쪽 땅 길이 삼백삼십사, 남쪽 땅 길이 이백십구 미터, 전체 땅의 둘레 천백칠십사 미터입니다. 예, 여기서 물류센터 창고, 그리고 요거 땡땡 맛집 검색해서 올 수 있게 아예 상호를 저렇게 놓습니다. 산으로 가는 오리주물럭 추천드립니다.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할 때 타고 다니던 삼십 대 때 구십 년대 사진이에요. 조리모자 쓰고 있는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고 냉면 기술자입니다.
회사 설립하고 창업교육한 구십칠 년 서울경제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예요. 지금도 공정위 가맹 상담해주고 있고 회사 설립하고 레시피 직접 개발하고 다 전수해 줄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 가맹사업한 브랜드들 바지락 칼국수, 캐주얼 레스토랑, 스테이크, 샐러드, 스테이크하우스, 피자, 햄버거, 스파게티, 김밥, 냉면, 한정식, 고추장 삼겹살, 소갈비살, 돼지갈비, 허브숙성고기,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감자탕, 문어와 돼지고기 철판 구이 전문점, 오산물고기 많이 드시죠? 오징어 대신에 문어 넣으면 황제 자연광장 음식 됩니다. 대학문어예요. 홍보 따로 할 필요 없어요. 나 오늘 이거 먹으러 왔다 자랑할 거 아닙니까? 사진 찍어서 떡볶이, 철판볶음 전문점, 돈가스 전문점, 음식 대학 맛더하기 설립하고 가맹사업한 브랜드들이에요. 음식 장사는 맛은 기본인데 그 맛은 객관적입니까? 주관적입니까? 주관적이죠. 그래서 삼각불 균형 잡게 꼭지 세 군데에 어떤 가치를 포지션에서 균형을 잡아서 장사를 하느냐가 성공 포인트예요. 이거 제대로 컨설팅 해드립니다. 이랜드 공채 오기로 영업, 경영기획, 신규 사업했고요. 신촌 로터리에 현대백화점 있죠. 그 전에 그게 그레이스 백화점이었는데 그거 인수해서 현대백화점이 리뉴얼한 거예요. 신촌 그레이스 백화점 처음에 오픈할 때 삼십 대 초반에 옷가게 다섯 개 운영했고요. 의류 브랜드 설립하고 의류 체인 사업했습니다. 즉 유통의 핵심, 가장 상권 좋은 곳에 옷가게가 들어가잖아요. 상권 보는 눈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통신 컨설팅 사업했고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특히 국회의원들 감시하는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점수화해서 투표정보 제공하는 신문사 발행인이에요. 그러므로 세상 돌아가는 정보 제대로 가지고 있고요. 땅 낙찰받은 다음에 어떻게 개발 활용해야 되는지, 사업을 한다면 어떤 것을 해야 할지 제대로 조언 드릴 수 있는 능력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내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추천받아서 낙찰받으시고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전문적으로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사 차선에 접해 있는 요 아랫부분은 계획관리고요. 가장 큰 자산은 소나무입니다. 이백오십육억 있습니다. 십삼억 이상 땅으로 만들 수 있는 임야예요. 칠천만 원 낙찰가 제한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